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뭐를 보여주겠습니다. 하늘에서 떨어지고 있습니다.
음.
바로 트로피입니다.
음.
이 트로피는 컵으로 산, 이거는 컵입니다. 자세히 말하면요, 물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왈칵 먹는 거입니다. 이거는 원래 컵이 아니라 트로피입니다. 그런데요, 이쪽에 있는 것들은 모두 금이니까요, 금컵이라고 부릅니다. 이상한 게 왜, 이상한 거는 왜 이 트로피가 컵인 같은 거입니다. 왜 같은 거는요, 나도 모릅니다. 다, 다. 예. 이쪽에는 손잡이는 용입니다. 용이 누구를 먹을지는 모릅니다. 황색으로 나쁜 애들을 쫓게 됩니다. 나쁜 애들 오면은 얘가 지켜줄 거입니다. 한 개 더, 한 개가 더 있는데 장난감이, 하지만 장난감입니다. 그런데 이것도 하늘 위에서 떨어지는데 스파이더맨이 떨어집니다.
음.
스파이더맨이 떨어지다가 무슨 커다란 집, 무슨 커다란